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어, 엘지 노트북, 그램 노트북을 구매하시고 연락을 주셨는데요. 어, 제가 그램 노트북이 하얀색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검은색에 가까운 색도 있네요. 어, 상당히 멋있어요. 디자인도 그렇고 이제 가성비도 뛰어나고, 단지 이제 프리도스라서 어, 윈도우 십 설치를 부탁을 하셨고요. 저희가 바로 출장을 갔고요. 이렇게 전원이 켜지면 뭐 아무 문제 없다고 봐야 되겠죠. 어, 그런데 예전에는 돌아다니면 삼성 노트북이 많이 보였거든요. 근데 엘지가 이제 그램 노트북을 출시를 하면서 오히려 삼성보다 훨씬 많아요. 지금 제가 평균적으로 하루에 그램 노트북을 한 세네 대를 보게 되는데요. 어, 확실히 인기가 많기는 많더라고요. 자, 이제 윈도우 십 설치를 위해서 이렇게 이제 전원을 켰고요. 어, 그 다음에 처음 나오자마자 나오는, 어, 윈도우 십 설치하는 방법. 어, 저희한테는 어차피 무용지물이긴 한데 일반인들한테는, 초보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팁이죠. 여기서 이에스키를 누르면 이제 화면은 종료가 돼요. 그리고 현재 엘지 노트북에, 그램 노트북에, 어, 아무것도 설치가 안 돼 있다 보니까 부팅 가능한 유에스비만 꽂으면, 어, 알아서 부팅이 되는 거고요. 어, 처음에는 걱정 안 해도 돼요. 그런데 이제 두 번째부터는 바이오스에 진입을 해서 부팅 순서를 바꿔야 돼, 바꿔줘야 되겠죠. 어, 윈도우 십 설치는 이제 요즘에 누구나 다 하는 상황이니까, 어, 꼼꼼하게 설명은 안 해드릴게요. 단지 주의, 주의를 하셔야 할 부분은 이제 파티션 설정인데요. 이렇게 할당되지 않는 공간과 디엔에이가 있는데, 어, 초보자분들은 디엔에이를 절대 지우시면 안 되겠죠. 어, 저 부분에 이제 그 드라이버를 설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요. 어, 저희 같은 경우는 원래 다 지우는데요. 어, 일반인들은 이제 지우시면 혹시라도 설치 안 되는 드라이버에 대해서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할당되지는 않는 공간, 저 부분을 뭐 선택하고 다음을 누르셔도 되고, 다음이 활성화가 안 됐다면, 어, 새로 만들기를 해서 이제 다음을 누르시면 돼요. 이후부터는 자동적으로 알아서 설치가 되는 거고요. 한번 재부팅 된 다음에 이제 간단한 설정만 하고 나면, 어, 바탕화면으로 넘어가게 돼요.
바탕화면이 나온다면 어, 처음에 말씀드렸죠. 파티션에 어, 자동 드라이, 드라이버를 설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. 내 피씨에 들어가시면 디엔에이 파티션 드라이버가 있는데요. 여기 실행 파일이 있어요. 실행 파일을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제 실행이 되고, 어, 여기서 다음 다음 다음만 누르시면 알아서 모든 드라이버가 설치가 돼요. 그리고 몇 번의 재부팅을 하게 되는데요. 그때마다 계속 실행하겠냐고 물어보면 그냥 예를 누르시면 돼요. 그리고 최신 노트북이다 보니까 어, 가끔은 드라이버가 한 번에 설치가 안 될 때가 있어요. 이럴 때는 강제로 설치를 하지 마시고요. 윈도우 업데이트로도 설치가 가능하니까 차라리 윈도우 인터넷을 연결하시고 윈도우 업데이트로 한번 진행을 해보세요. 그러면 설치될 가능성이 있어요. 그리고 어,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어, 다시 한번 그 실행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서 다시 한번 설치를 해보, 해보세요. 이게 처음 설치가 되면 충돌이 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어쨌거나 설치는 되실 거예요. 자, 이제 무선 인터넷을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창을 열었고요. 어, 굉장히 빨라요. 사양이 좋다 보니까 뭐 가정용, 가정에서 웹서핑용이나 가정용, 뭐 사무용으로 써도 전혀 무리가 없고요. 단지 절대로 게임을 하시면 안 되겠죠. 현장에서 바로 진행을 해 드렸어요.